첨장 보시면 거의 모든 주된 윤리적 이론들은 서구 철학에서 감정들을 관련시킨다. 하나의 방식이나 혹은 또 다른 방식으로. 몇몇의 이런 이론에서 감정들은 필수적이다. 도덕성에. 그리고 다른 이론에선 그것들은 emotions가 되겠죠. 아, 그렇지가 않다. 그러니까 필수적이지가 않다. 그러나 심지어 그런 저자들에게서조차 이런 저자들이여 부인을 하는 감정이 필수적이라는 것을 부인하는 심지어 그런 저자들조차도 대개 장소를 발견한다. 그것들을 위한. 그것들이 뭐예요? 이것들이 되겠죠. Emotions. 도덕 심리에서 이것은 사실이다. 심지어 칸트에게조차. 어떤 칸트인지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악명이 높았던 주장하는 것으로 도덕성은 이성에 달려 있다고. 뭐보단? 감성보단. 그 다음 문장. 칸트의 체계에서 이성은 우리에게 얘기를 한다. 그럼 보면 여기 명사 that절 있죠. 그 명사 that절이 여기서 쭉 이어지는데 얘가 어디까지 이어지냐면 끝까지 이어져요. 엄청 길죠. 일단 볼까요? 칸트의 체계에서 이성은 우리에게 얘기한다. 우리가 따른다는 것을, 도덕률을. 그러나 도덕률로부터 행동한다는 것은 동명사가 주어 자리에 쓰인 거예요. 존중과 함께 시작을 한다. 법에 대한. 그리고 그것은 구성되어진다. 존중에 의해서 사람들에 대한. 그리고 그것은 당연한 결과이다. ing 뭐하는 존엄성을 인식하는 당연한 결과이다. 각각의 사람들의 뭐로서? 법에 지배받는 에이전트 행위자로서. 그 다음 문장. 존중 이외에도 칸트는 주장을 한다. 도덕적 판단에는 도덕적 감정이 동반되어진다는 것을. 그리고 그것은 어렵다. 철학자를 찾는다는 것은 어떤 철학자, 이런 철학자. 그리고 여기에 대시 생략되어 있죠. 생각하지 않는 철학자를 찾는다는 것은 어렵다. 뭐라고? 감정이 도덕성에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철학자를 찾는다는 것은 어렵다. 됐죠? 여러분들 수고하셨어요.